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로 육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로 육십육 절의 말씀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선구자였던 세례 요한의 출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칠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때가 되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가지지 못했던 엘리사벳과 사가랴 부부에게 하나님의 사자, 천사를 보내셔서 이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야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주의 사자가 예언을 이렇게 했죠. 사람들이 그 일로 인해서 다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했고요. 또 사자가 말하기를 이 아이가 주 앞에 큰 자가 되고 주 앞에 먼저 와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일에 쓰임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가랴가 이 일에 대해서 나는 나이도 많고 내 아내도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의문을 가지죠. 그러니까 그 의문에 대한 증표로다 하나님께서 사가랴를 벙어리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되면 내 말을 이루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죠. 이 때가 된 거예요. 때가 이제 오십칠 절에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나이 많은 엘리사벳이 아이를 낳았다라는 이 기사는 이후에 처녀 마리아가 또 하나님의 그 성령의 역사로 또 출산하는 기적 또한 이루어질 것을 암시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들을 낳으니까 오십팔 절에 보시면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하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보면은 이게 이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놓고 볼 때에 당장 눈앞에 나타나는 현실의 문제가 해결될 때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가 대부분 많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이 엘리사벳이 낳은 이 아이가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이 땅으로 보냄받은 아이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들이 정말 그 사실을 알고 있다 그러면 아마도 이 기쁨과 즐거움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기쁨과 즐거움은 우리의 그 육체적인 본능을 뛰어넘는, 그러니까 육체적인 본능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아는 데까지 가서, 그래서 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어야지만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기쁨과 즐거움이. 오십구 절에는 이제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아이를 할례하러 왔다. 이 할례는 이방인과 유대인의 하나님의 백성이 구별되는, 구별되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행위입니다. 근데 누가 할례하러 왔냐라고 할 때 한글 성경에는 주어가 없어요. 다만 원문에 보면은 그들이 왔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사가랴의 친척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름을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짓고자 합니다. 이게 이제 가문의 전통입니다. 이스라엘의 사회 풍습이에요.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아기의 이름을 짓는 거죠. 근데 이 사가랴라고 이름을 짓게 되면 일 장 십삼 절에 천사가 말한 대로 그게 일치가 안 돼요. 왜냐하면 천사는 분명히 요한이라고 지어라 라고 했거든요. 여기서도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대해서 인지하지 못하면 대부분이 주로 전통을 따라 행하고자 하고요, 관습을 따라 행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의 자리에서 다 이루어진 일, 되어진 일을 놓고 우연이다, 뭐 갑자기 일어났다, 뭐 이렇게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되어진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묵상을 할 수 있어야 될 말이에요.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순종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 모든 일들이 아 그냥 우연처럼 이루어졌구나, 그냥 나타났구나, 갑자기 나타났구나, 이렇게 넘어간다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이 모든 되어진 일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 것입니다. 엘리사벳은 전통적인 관습과 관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결정합니다. 왜냐하면 엘리사벳은 천사를 만났고 천사의 음성을 들었고 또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줬을 때 그 말씀이 실제로 성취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와 순종이 이 엘리사벳 마음 가운데 온전하게 주어졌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시 사회적 통념이나 사회적 관습들을 거부하고 자신 있게 사가랴는 아닙니다. 요한이라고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자 사람들이, 친지들이 의아해합니다. 아, 이게 뭐지? 왜 도대체 이름을 저렇게 짓지? 문제제기를 합니다. 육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이르되 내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이 말뜻이 이해가 가시죠? 예, 친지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야, 우리 집안에는 이런 이름은 없어. 왜 그래야 돼? 뭐 때문에 그래? 무슨 일이야? 굉장히 강한 부정의 언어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또 우리 집안에는 이런 이름이 없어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원래 유대인들은 가문 대대로 이어져 내려온 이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가문과 전혀 상관이 없는 이름을 짓는다? 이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에요. 엘리자벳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이름을 짓는 최종 결정자는 아버지거든요. 그래서 아버지 사가랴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육십이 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친척들이 사가랴에게 몸짓으로 얘기를 해요. 몸짓. 왜 몸짓하는지 아시겠죠? 네, 사가랴는 지금 말을 못해요. 말을 못할 뿐만 아니라 듣는 것도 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몸짓으로 소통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이 앞전에 이십이 절에 보면 이십이 절에 똑같이 나와요. 몸짓으로 소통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몸짓이라는 게 나중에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가보면은 귀 먹은 사람을 이 몸짓으로 소통할 때 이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지 사가랴가 입만 이제 말만 못하는 게 아니라 듣는 것도 지금 소-, 장애가 있다 이 말이에요. 사가랴가 이렇게 된 이유는 한번, 한번 이십 절 말씀을 보세요. 이십 절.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그러니까 네 마, 네가 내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사가랴는 천사의 말을 의심했기 때문에 열 달 동안 말을 하지 못하고 듣지도 못했어요. 여러분, 갑작스럽게 사가랴가 나이가 많아요. 인생을 살아오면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어느 순간에 주의 말씀을 듣고 또 그의 말씀 앞에 모든 인생들이 다 대부분 가질 수 있는 그런 의심, 나이가 많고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에 입이 딱 멈춰지고 이게 듣는 게 멈춰졌을 때에 느꼈던 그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겠죠. 그죠? 그리고 그냥 열 달 동안 이 사가랴가 어떻게 지냈겠습니까? 아마도 다시 한번 주의 말씀에 대한 그런 경외감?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 아, 하나님은 정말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 앞에, 이 말씀 앞에 내가 진짜 순종하고 신뢰하고 믿어야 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마 열 달을 쭉 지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마도 이 시간이 사가랴에게 있어서 어, 어마어마한 그런 은혜의 시간이지 않을까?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통이 있는 그런 시간이지 않을까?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것이 고통이고 이것이 이 사람에게는 고난이고 갑자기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이잖아요. 근데 이 한 인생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혜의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친척들이 엘리사벳이 이름을 그렇게 진 것이 잘못된 것임을 사가랴가 바로 잡아줄 거라고 기대했는데 육십삼 절에 보시면 이 더 이상하죠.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렇게 돼요. 이 사가랴가 가지고 있었던 이런 불완전한 그런 믿음들이 이 행위를 통해서 알 수 있다시피 확실한 순종의 믿음으로 자리 잡게 됐다라는 거예요. 이 십 개월 동안 확실하게 서판을 가져와서 바로 요한이라서. 그러니 사람들이 다 놀랍게 여기는 거예요. 이게 역시 놀랍다는 말은 아 놀라워라 이런 개념이 아니고 경이로움을 동반한 그런 놀라움을 말해요. 어떻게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저 사가랴가 엘리사벳이 지금 말한 이, 사, 이 요한이라는 이름을 어떻게 알고 거기에 이렇게 쓸 수 있을까? 이게 놀라는 거예요. 이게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자 육십사 절에 그 이에 그 입이 열리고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해요. 곧바로 사가랴가 회복이 되고 변화가 되었어요. 사가랴가 여러분 입이 풀리고 말을 하게 되면서 제일 먼저 내뱉었던 언어는 찬송이에요. 찬송. 찬송. 십 개월간 말 못하고 듣지 못하고 답답하게 살던 사가랴 입이 열리는 그 순간에 사가랴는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보답을 한 거예요. 근데 찬송을 했다고 할 때 이 단어가 미완료형으로 쓰이거든요. 미완료형이란 말은 일회성으로 단 한 번 찬송 딱 했습니다 라고 끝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가랴의 가슴이 너무 벅찬 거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회복해 하심에 대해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뭔가 탁 하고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 나를 만져주시고 나를 회복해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 그 순간에 톡 하고 튀어나오는 것이 찬송이 찬송. 찬송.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그러니 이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 일을 보고 다 두려워하고 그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이르기까지 다 두루 퍼졌습니다. 누구라도 놀라지 않을 광경이죠. 육십육 절에 보면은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듣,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니라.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 말은 아 궁금하다. 이 아이가 이 정도 수준이 아니고요. 굉장히 이 아이가 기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기대가 되겠죠. 전혀 이 아이를 낳지 못할 그 어른들이 노년에 있는 이 두 사람이 아이를 낳았단 말이에요. 낳은 것과 동시에 말 못했던 그런 아버지가 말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 아이가 뭔가 다르다 싶은 거죠. 다르다 싶은 거죠. 왜냐하면 이는 마지막 부분에 보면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십니다. 인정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아니고서는 설명이 안 되는 일들이 지금 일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을 통해서 이루어질 이 아이의 인생을 기대하게 되는 거죠. 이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짧게 한 세, 세 가지 정도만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 첫 번째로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한 생각으로 의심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예. 우리의 눈과 세상이, 우리의 눈과 마음이 세상 안에 있기 때문에 주의 말씀이 들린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일을 보지 못하고 의심하고 부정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날 수가 있어요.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근데 그 속에서 우리의 영이 깨어서 주의 말씀이라고 확신한다 그러면, 주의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들렸다 그러면 일단은 의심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어떤 순종과 결단이 늘 매번 매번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요한이 출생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 땅에 실현되는 시작의 증거예요. 증거. 근데 이 증거가 어떻게 시작이 되느냐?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경험한 대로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와 순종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이 전통과 관습에 매여 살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자리에까지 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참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모든 공동체가 다 전통과 관습 안에 묶여 있는데 그 안에 하나님의 택한 누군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역사의 통로로 서잖아요. 그럼 그 일을 통해서 함께 있는 사람들이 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같이 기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먼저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서 있, 서 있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중요한 거예요. 셋째, 여호와, 요, 요한의 이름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는 의미예요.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사가랴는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제사장으로서 율법을 따르는 삶의 방식을 이스라엘 공동체한테 가르쳐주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율법을 따르는 삶. 근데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의 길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사명을 가졌어요. 이게 다르죠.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특별한 이름, 사명은 무엇일까? 공통적으로는 그리스도인이고요. 개인적으로는 더 다르겠죠. 공통적인 역할을 놓고 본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의 주어진 사명은 저는 이거라고 확신을 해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또 하나, 높임과 동시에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생명의 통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모두의 공통적인 역할이에요. 그럼 개인적인 역할은 뭐냐? 각자에게 주어진 아버지일 수도 있고 어머니일 수도 있고 뭐 직장의 직원일 수도 있고 사장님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고 학생일 수도 있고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 있다. 곧 주님의 부르신 그 부르심에 우리가 각 개인이 순종함으로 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자리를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순종함으로 복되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간밤에도 저희들을 평안케 하시고 또 때가 되매 습관을 따라 주의 전으로 또 각자의 처소에서 모든 세상의 소리, 소리를 차단시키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릴 때마다, 내 심령 가운데 들릴 때마다 그 말씀 앞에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질 때, 말씀이 이루어질 때 그 말씀 앞에 신뢰함과 순종함으로 설 수 있는 하나님의 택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각자에게 맡겨진 그 사명, 귀한 하나님의 그 쓰임 앞에 어, 제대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어, 유치부 어린 영아로부터 우리 노년 소망의 어르신까지 모든 세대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코로나십구의 이 확산 속에서도 주님 우리의 생업의 자리를 주님 지켜 돌보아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삶을 주님께서 지켜 돌봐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형통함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혹시나 우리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주님 육신이든 마음의 연약함이든 그 고난을 통해서 주님을 더 깊이 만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이번 주에 옥상에 태양광 설치 공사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전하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어떤 하자도 없게 도와주시고 이 일을 통하여 교회에 유익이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주를 기대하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